안녕하세요. 저는 F45 합정점에서 코치로 근무하고 있는 카모 코치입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때 육상선수로 활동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운동을 계속 하게 되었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체육대학에 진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체대에서 운동도 해보고 여러 가지 운동에 대한 학문도 공부를 하던 와중에 친구의 권유로 지금 F45 합정점이 아닌 다른 지점에서 먼저 근무를 하게 되었고요. 그러던 와중에 F45 합정에 코치를 구한다는 구인 글을 보고 지원을 하게 되어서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운동을 하다가 다치면 그 운동에 대한 재미가 사라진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회원들이 운동을 할 때 올바른 자세로 잘 운동을 하고 있는지, 부상의 위험이 없는지를 보면서 코칭을 하는 편이고요. 몸에 대한 지식들, 해부학이나 그런 것들을 기반으로 회원들을 구체적으로 전문적이게 코칭을 하려고 하는 편입니다. 그런 전문적인 지식을 기반으로 전문적인 말을 사용하면 회원들이 잘 이해하기 어렵기 때문에 그거를 조금 쉽게 풀어서 이미지화시켜서 cueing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덤벨 snatch 같은 동작들도 덤벨을 그냥 일자로 머리 위로 올리라고 하면은 사람들이 조금 어려워하는 경향이 있어서 바닥에서 당근을 뽑는다거나 이런 식으로 동작들을 이미지화해서 올바른 동작으로 수행을 하면서 운동을 부상의 위험 없이 즐길 수 있도록 코칭을 하고 있습니다. 회원들이 다치면은 제발 100% 회복 후에 다시 운동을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치고 운동을 쉬는 게 얼마나 힘든지 저도 잘 알고 있지만, 근데 쉬는 것까지 운동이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직장인들 중에 중강도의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4명 중에 1명이라고 해요. 그래서 프사오를 등록하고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정기적으로 나오고 있는 자신을 조금 칭찬해 주면서 운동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계속 성장하는 코치가 되고 싶습니다. 운동이라는 게 단순히 땀 흘리는 걸 넘어 누군가의 삶을 변화시켜 줄 수 있다는 것을 느끼면서 회원들의 몸과 마음에 도움을 주고 싶다고 생각했습니다. 특히 어디가 아파요 라고 말을 하셨을 때 그 아픔을 단지 운동으로만 덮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 원인을 같이 찾아보고 도와주고 회복까지 같이 가는 코치가 되고 싶습니다. 그래서 회원들이 본인의 몸과 마음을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누군가의 행복에 기여할 수 있는 코치가 되고 싶습니다.